안녕하세요. 챔챔TV의 채민이에요. 제가 지금 너무 흥분되는데요. 왜냐하면 제가 도깨비님의 영상을 참고해가지고 넓적사슴벌레 사육 세트랑 넓적사슴벌레 한 쌍을 주문했어요. 얼마나 기다렸는지 몰라요. 지금 바로 뜯어볼게요. 고고! 자,
뭐가 들었나요?
주문 내역이랑 이렇게 주의사항이 적혀 있어요. 저는 이걸 다 알기 때문에 패스.
자, 주의사항은 한번 봐줘야죠. 자, 이렇게 있네요. 직사광선은 피해주고,
이렇게 하고,
사슴벌레 빨리 구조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안에 있다.
아, 이렇게 돼서 그렇게
이 사슴벌레!
급한 건 아니었네요.
여기도 사슴벌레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인조 잔디 그런데 사슴벌레가 한 번 넘어지면 스스로 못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받침대가 있어요.
아, 먹이통 여기 젤리 넣는 건데 이게 천연 원목으로 해도 되지만 조금, 예, 곰팡이 쓸 수도 있다 그래서 엄마는 인조로 했습니다.
먹이통! 여기 젤리 넣는데요. 인조!
자, 이게 재료 총 얼마 들었는지 알아요?
몰라요? 여기 텃밥 있다.
자, 그렇게 모른 척 할 거예요? 엄마 돈이라고요? 자, 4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여기 텃밥.
자, 텃밥 아니고 톱밥이겠죠.
톱밥. 얘가 만약 암컷이 알을 낳았을 때 여기서 애벌레가 자라잖아요, 유충이. 그때 이 텃밭을
톱밥.
톱밥을 먹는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산란을 하려면 꼭 톱밥 세트로 사라고 하더라고요.
네. 오, 여기 있어요, 젤리.
저는 그걸로 샀어요. 이게 뭐예요?
곤충용 젤리요.
이거 사람 먹는 젤리 주면 안 돼요?
안 돼요.
꼭 곤충용 젤리로 줘야 되나요?
네.
네.
자, 뜯어볼게요.
네, 사이즈가 조금 큰 걸로 했어요.
우와. 이 어항이 있어요.
네.
이거는 여기 앞에 어항 스티커 같은 건데요. 안 해도 돼요.
그리고 뚜껑까지 투명한 게 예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했습니다.
네. 우선 인조 텃밥을 깔아줘야 돼요.
텃밥 아니고 톱밥이라고요.
톱밥. 이 밑에를 우선은 다져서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분무기가 필요한데. 우선은 톱밥을 조금씩 깐 다음에 중간중간 분무기를 뿌려줘요. 왜냐하면 얘가 톱밥이 촉촉해야 돼요.
아, 그래요?
네.
항상 촉촉한 상태를 유지해야 되나요?
네.
아, 왜요?
그래가지고 하루에 한 번씩 뿌려줘야 돼요.
이게 톱밥이에요?
네.
자, 어느 정도 좀 그래도 깔고 물 뿌리면 되잖아요. 너무 조금, 이거 너무 소심하잖아요. 더 뿌려도 되지 않아요? 분무기 너무 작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아, 이 톱밥 다 넣는 거예요? 너무 많지 않나요? 다 넣는 거 맞아요?
반 정도만 넣어야 돼요.
맞아요?
네. 이 곤충용 젤리들 여기 간식통 안에 넣어줄게요. 여기 무슨 맛이 있는데 오렌지 냄새가 나요. 오렌지 냄새. 오렌지를 넣어줄게요. 오렌지 맛.
무슨 무슨 맛이 있나요?
오렌지 맛이라고 포도 맛이, 아, 포도, 이게 포도 맛인데?
아, 통째로 그냥 넣는 거예요?
네. 한 다음에 여기
아, 끝에 놔주는 거예요?
자기 마음인데요, 세팅은 V자로 이렇게 놔줄게요. 인조 잔디.
암수 구분할 수 있나요?
네, 얘가 수컷이고 얘가 암컷이에요.
왜요?
암컷은 뿔이 없어요. 턱이 없어요.
아, 그래요? 넓적과 그냥 사슴벌레가 뭐가 달랐는가요?
넓적 사슴벌레는 턱이 더 길어요.
아, 네네. 자, 채민이는 어떻게 주문했죠?
저는 넓적 사슴벌레를 네이버로 주문했어요.
아니요. 한 쌍을 주문했죠?
한 쌍을 좀, 어?
뭐예요?
여기도 있다.
아, 젤리요?
네.
아, 오는 동안 먹으라고 같이 넣어줬나? 요 안에 들어있나요?
네, 여기 지금 들어있어. 보이시? 아, 뒤집어졌다.
빨리 똑바로 해주세요. 아, 처음에는 많이 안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 암컷이 있어요.
그래서 죽은지 알 수도 있다고 가만히 두래요.
오, 움직였다! 어! 사랑스러워.
이게요?
네. 큰 턱을 갖고 있는 수컷! 여기 안에 있어. <gasps> 집게 봐!
보여요?
네.
보여주세요. 아, 젤리랑 같이 보내시는구나.
아, 근데 이거 너무 무서워서 꺼낼 수가 없겠는데?
또 여기 부어요.
아, 그러면 이거 텃밥이 너무 많아져요. 집게 없어요, 집게?
괜찮아요.
물면 진짜 아프거든요.
안 물려봤잖아요.
아, 엄마 무서워. 여기 있다. 뒤집혀. 아, 뜨거. 됐다.
암컷은 안으로 들어갔네요.
네. 암컷은 안으로 들어가요, 자주.
아, 수컷은요?
수컷은 밖에 나와 있어요. 근데 알 낳을 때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처음 오면 좀 안 움직인다더니 얘는 되게 활발하네요.
네. 와, 암컷 찾으러 갔나 보다. 아닌가? 이거 물에 적셔왔고요. 좀 탁탁 털어줬어요. 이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거를 방충 시트를 덮은 다음에 뚜껑을 닫아줘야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했어요. 예! 제가 진짜 갖고 싶었던 톱사슴벌레. 넓적사슴벌레.
좋아요?
네, 얘 이름을 뭐라고 지을 거냐면요.
네. 넓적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넓적 사슴벌레 하면서 벌레잖아요. 넓적 사슴벌레잖아요.
<laughs>
넙사.
다음에 영상을 잘 있나 찍어줄 테니까 거기서 지어볼게요.
네.
자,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